안녕하세요, 달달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장군님의 큐피드 아일렛 완성을 해서 착샷을 찍고 나서 어 이제 열매달에 택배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카라를 많이 이렇게 벌려서 입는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리본을 당겨서 이렇게 오므려서 입어도 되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고슬거리고 바게트 실이 음, 안 붙어서 좋네요. 아, 어차피 찍어야 되는구나, 저 이거. <laughs> 그래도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이렇게 안 보신 분도 계실 테니까 제 큐피드 아일렛 리뷰 knitting log를 <clears throat> 목이 왜 이렇게 잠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 핑크색 포장지 보면 아시겠죠? 아시는 분도 계시겠죠? 바로바로 우와, 이거 되게 강력하다, 스티커. <laughs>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리틀보핍에서 온 실입니다. 두 번째 서포터즈 두 번째 작품을 떠볼 거고요. 이렇게 제가 궁금한 실을 따로 요청을 드렸어요. 우와, 많이 감아 보내주셨구나. 스와치 떠볼 정도의 양으로 이렇게 두 가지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실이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신청한 색깔은 어떻게 다 찢었어. <laughs> 짜잔! 트윙클 라온 키드실크 모헤어입니다. 트윙클 라온 키드실크 모헤어. 지금 해가 반대편에 있어, 아, 역광이어가지고 조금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따로 제품 촬영을 할 거고요. 어, 얘는 Kid Mohair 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실크가 삼십육 퍼센트 들어간 너무너무 부드럽고 핑크핑크한 귀여운 실입니다. 사백이십 미터예요. 오십 그램에 사백이십 미터라서 이렇게 세 개를 주문을 했고요. 어, 그리고 타래 형태로도 보여드리고 싶고 볼실 형태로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감으면 이렇게 예쁘게 감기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타래는 볼실로 요청드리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두 타래는 예쁘게 예쁘게 타래로 주문을 했습니다. <laughs> 카톡이 와가지고 읽느라고. <laughs> 아, 진짜 예쁘다. 보기보다 사진, 영상보다 더 예쁘네요. 얘를 그 홈페이지에 보면 얘를 그 솜솜뜨기의 실들이랑 스와치를 떠서 올려놓으셨던데 저는 그 금음 이터널 그레이라는 연한 그레이 색상에다가 얘를 섞어 놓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 리틀보핍의 많은 이 레이스얀들을 그 이터널 그레이 색상과 스와치를 많이 뜨셨던데 그 그레이 색상이랑 그렇게 실들이 다 찰떡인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어, 그 색깔을 사야 되나 막 이렇게 단톡방에다가 얘기를 했어요. 사고 싶, 어, 사야 되나? 그거 너무 예쁘던데요 했더니 감사하게도 네코님께서 네코님께서 그거 쓰고 남은 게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보내드릴까요? 먼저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정말 진짜. 그래가지고 완전 일사천리로 네, 저 감사합니다. 감사히 받겠습니다 해서 어, 일대일 채팅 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대일로 주소 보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코님도 다음날 바로 보내주시고 그래가지고 송장번호도까지도 보내주시고 센스 넘치게 네코님 감사합니다. 아마 그 택배 받으면 제가 또 스와치 뜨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무선 마이크가 안 보여가지고 예전에 쓰던 초창기 때 쓰던 그 유선 마이크를 달았는데 잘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소리가 잘 안 들린다는 그런 의견들을 주셔가지고 어, 제가 자꾸 작아지더라고요. <laughs> 저는 분명히 영상을 올리기 전에 한번 다 확인을 하고 이렇게 올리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핸드폰으로 다 편집을 해요. 핸드폰으로 다 편집을 하고 확인도 핸드폰으로 하고 그래가지고 올렸더니 그게 티비로 보시는 분들이랑은 제가 느끼는 게 음량이 다른가 봐요. 음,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신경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요거 좀 더 빨리 해 넘어가기 전에 자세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나갔다 왔는데 택배가 와 있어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대박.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우와. 아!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우와, 엄청 많아. 이건 뭐야? 우와, 귀여워. 어? 편지까지 있어요. 어떡해. 일본 여행에서 산 실이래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머! 우와, 네코님. 대박이다. 하나는 새별님 거래요. 대박. 어머, 어떡해. 똑같이 넣어주셨네. 아, 감사합니다. 새별님 너무 좋아하시겠다. 이건 뭐야? 뭐지? 어머! 어떡해. 이렇게 밥에 꾸미는 건가 봐요. 너무 귀엽다. 우리, 우리 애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이거? 어, 저도 좋아하지만. 아, 너무 귀엽다. 감사해요, 진짜. 레코님. 저 진짜 지금 광대 승천. 어떡해. 키티도 너무 귀엽다. 아.
음. 와, 귀엽다. 저 프로젝트 백에 달고 다닐게요. <laughs> 여기 막 단추랑 집게랑 이런 게 들어있어요. 우와, 센스쟁이. 저 실만 보내주실 줄 알았는데 실도 양이 꽤나 되네요. 와, 너무너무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꼭 이걸로 떠야 될 것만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감동이야. 빨리 일단 지금 <laughs> 이거부터 찍어가지고 감사하다고 잘 받았다고 어, 연락을 드려야겠습니다. 네코님 감사해요.
콩국수 두 개?
응.
저희 콩국수 두 개만 주세요.
귀엽다. 그치? 디저트 삼 구는 강아지가 된다고 그랬던 것 같거든. <gasps> 시끄러워. <laughs> 시끄러워.
매미.
와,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일로 들어가는 건가? 아, 저, 저, 뭐가 있네?
여기 야외인가 봐.
우리 집 야외 어.
와.
저는 어제 캐스트온을 해서 요만큼까지 뜬 상태예요. 여기 이렇게 잡아줘서 이렇게 올라간 상태고, 여기를 뜨고 나면 얘를 풀어서 밑에 고무단을 뜨게 되는 거예요. 지금 버블 두 개까지 뜬 상황인데 버블 뽀용 뽀용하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어, 케이블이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지금까지는 색깔이 귀여워서 그런지 너무 재밌게 뜨고 있고, 어, 다만 이 실과 바늘의 조합이 그렇게 썩 맞지는 않습니다. 이게 좀 스틸에서 미끄러져요. 스틸에서 좀 미끄러지는 경향이 있어서 뜨는데 좀 힘든데, 어, 나무 바늘로 뜨기에는 케이블들이 너무 쫀쫀하게 나올 것 같아서 음, 그냥 스틸로 뜨고 있습니다. 색깔 너무 귀엽죠? 이 더블 모스 스티치라고 하던데 이 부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옆구리고 이게 오른쪽 앞판이 될 거고, 여기가 뒷판, 여기가 왼쪽 옆구리, 이게 왼쪽 앞판이 될 부분인데 케이블들이 다 같은 방향이에요. 얘는 다른 방향인가? 얘만 다른 방향이긴 한데 어쨌든 얘도 한 코 꽈배기도 다 이쪽 한 방향. 그래서 그닥 어렵지 않게 뜨고 있어요. 어떤 도안은 이렇게 앞판이 앞에서 만났을 때 대칭되게 해주려고 이 꽈배기 방향을 반대로 양쪽을 반대로 해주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다 한 방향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뜨는데 어렵지가 않고 지금 아주 재밌게 뜨고 있어요. 지금 편물 느낌 부들부들하니 너무 좋고, 어, 포근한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가디건이 될 것 같아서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버블 너무 귀여워. 저 I hate cable 이 정도 떴습니다. 지금 음, 길이 차이가 좀 나서 이쪽을 길이를 재면 이십팔 센티미터고 이쪽은 길이를 재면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보기에도 여기는 이렇게 좀 더 길어 보이죠? 그래서 일단 스팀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십칠 센티미터까지 뜨고 이제 왼쪽 앞판 떠줘야 되는데 단수축이 좀 있어서 스팀을 주어서 조금 더 뜨고 갈지 결정해 볼게요. 이렇게 입었을 때 왼쪽이 되는 앞판을 다 떴습니다. 여기 이렇게 줄여가면서 떠주는 거고요. 왼쪽 앞판 뜨는 이까지의 부분은 차트가 아니라 서술로 되어 있어가지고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 뜨면 어렵지 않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마지막 요 꽈배기, 이 조코 꽈배기 여기 해줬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네코 꽈배기 마지막 해주지 말 걸 그랬어요. 여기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원작을 보니까 한쪽은 해주신 것 같고 한쪽은 안 해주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의 그 길이가 무늬가 약간 짝짝이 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하지 말았어야 되나 싶고, 음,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저렇게 각지게 들어가는 게 맞나? 상당히 의심스러운 상황입니다. 근데 도안에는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은 없고요. 여기도 뭐 마지막 꽈배기는 하지 마라 뭐 이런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갈 때 이, 아, 화질이 왜 이러지?
올라갈 때 저기가 원래는 모스 스티치 무늬잖아요. 그런데 저기가 어, 소매코를 잡는 곳이라서 그냥 다 겉뜨기로, 제일 가해 코는 다 겉뜨기로 떠줬거든요. 음, 근데 그런 말도 없어가지고 처음에 모르고 모스 스티치로 다 넣다가 음, 한 두 단 그렇게 뜨다가 아차 싶어서 그냥 다 겉뜨기로 떠줬습니다. 지금 밤이라서 이게 어두워서 그런 건지 얘가 색이 좀 희미해서 그런 건지 초점이 잡히질 않는 것 같네요. 그러면 저는 오른쪽 앞판 마저 떠올게요. 저 염색실, 그러니까 모헤어 한 타래를 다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켜봤고, 어, 앞판 쪽에 빼먹었던 버블들도 다 따로 달아줬어요. 근데 별로 티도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아서 두 번째 타래를 방금 와인딩을 해가지고 이제 연결해서 등판 마저 떠보도록 할게요. 뒷판을 뜨라는 대로 다 뜬 다음에 이제 여기 뜨고 여기를 막아주고 여기를 이렇게 떠줘요. 그리고 여기 이을 수 있는 길이만큼 길게 꼬리를 남겨서 이제 얘랑 얘랑 연결을 해줄 거예요. 왼쪽 앞판을 연결해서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부터 주림이, 코 막음이 들어가서 꽈배기는 음, 저기서 이제 안 해줬어요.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어깨 연결을 해줬습니다. 이제 여기 코 바늘 끼워서 고무단 떠줄 거예요. 저 여기는 돗바늘로 연결해 주라고 되어 있던데 돗바늘로 연결하면 여기 연결한 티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아, 여기 더 당겨줘야겠다. 그래서 머리 쓰기 싫어가지고 코바늘로 빼뜨기로 연결을 해줘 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폼폼 메이커 찾아가지고 지금 폼폼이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 열심히 감아서 이렇게 감은 거를 가위로 가운데를 쓱싹쓱싹 해주면 이렇게 뽕 하고 잘라져요. 이렇게, 이렇게 포실포실하지 않은 실은 이렇게 잘라준 게 엄청 티가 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자르니까 진짜 뭔가 파는 폼폼이처럼 이렇게 고르게 나오네요. 이렇게 귀여운 폼폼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좀 고르게 잘려지지 않은 데를 다듬어 줘야 돼요. 동그랗게가 지금 약간 이렇게 납-, 넙떡한 모양이 나왔는데 얘를 좀 다듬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 펄들이 떨어지네요. 잘 가위질을 했더니. 음.